바람이 분다 그래. 이동, 변화, 변동 요런 게 들어와. 그리고 문서를 쥐신 분들은 완전 thank you. 문서 쥐고 나서 운기 상승. 그러니까 예전에 잘 나갔던 그런 상황들로 다시 전화위복을 할 수 있는.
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김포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용부인당 진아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저희가 오늘은 이제 올해가 을사년인 만큼 이제 을사생 분들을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육십일 세 뱀띠 분들의 이제 하반기나 앞으로의 운기 한번 알아볼 텐데, 그 전에 이분들의 삶을 먼저 한번 알아본다면 좀 어떤 특징으로 인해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음. 이분들은 원래 좀 화려하게 살아오셨어야 돼.
아, 네.
그러니까 남들 휘어잡고 막 이러면서 내가 내 직성 풀면서 이러면서 돈도 만지고 좀 뭐 권력, 권력도 좀 쥐고 이러면서 살아오셨어야 되는데 어찌됐건 올해 환갑 성주야.
네. 네. 아, 네. 음, 네네.
환갑 성주고, 근데 요 몇 년간 좀 오랜 기간 동안 좀 내 직성을 좀 못 풀었다 그래.
네.
내 직성대로 좀 못 살았다.
음,
그러니까 내가 누구 막 눈치 보고 뭐하고 막 누구한테 뭐 맞추고 사실 그러고 살아오진 않았는데 한 요 앞전에 한 십 년 동안은 좀 그러고 살았어야 된다.
네. 네네.
그렇거든. 근데 그 와중에서 그래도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대우를 못 받으면서 살진 않았어.
네.
살진 않았는데 올해 환갑 성주야. 올해는 바람이 분다 그래. 운동 요런 게 들어와.
네.
그리고 문서를 쥐신 분들은 완전 thank you.
네.
문서 나서 운기 상승. 운기 상승으로 되고.
음, 네.
그러고 그러니까 예전 그런 거, 그런, 그런 상황, 그런 상황들로 다시 전화위복을 할 수 있는.
네.
나 이 단어 되게 많이 쓰네.
음,
전화위복. 하여튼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운기인데 조심해야 될 거는 그러니까 좀 바람이, 내가 아까도 그랬잖아.
네.
바람이 분다고.
네.
제가 자꾸 뭔가 내 터전에서, 내 일터에서 떠나고 싶어. 그러니까 그러면서 지금까지 했던 일이 정리되면서 다른 일로 직업에서의 변화 변동도 들어오고 터전에서의 변화 변동도 들어와.
음, 네. 음,
그러면서 문서운이 같이 들어오겠지.
네.
문서운. 그리고 운기가 계속 좀 막혀 있었던 게 올해 하반기에 그 어떤 뭔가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많이 그 요 전에 좀 뭐라 그럴까? 자기 자존감이 많이 상실했다 그래야 되나?
아,
자존감이 좀 많이 떨어졌었어. 근데 이분들은 원체 기본적으로 돈을 좋아하셔.
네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돈을 쫓아서 운기 상승, 그러니까 하반기에 운기 상승하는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어.
음.
그러니까 내가 막, 아, 나, 나는 이제 끝난 것 같아, 안 된 것 같아, 막 이런 생각 드신 분들도 꽤 많았거든.
아, 네네.
근데 끝이 아니야.
음.
그러니까 일사생 막 그렇게 쉽게 죽지 않아. 쉽게 죽지 않고, 그리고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뭔가 나를 도와주는 운기가 꼭 있어.
네. 음.
그래서 완전 바닥만 계속 막 벅벅이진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와중에 이제 뭐 부부가 있으면은 부부 두 분 중에 한 분은 좀 괜찮아가지고 그 운기로, 운기로 해가지고 그래도 연명을 하면서 산다든지 막 이런, 이런 식으로 그게 있단 말이야. 다 같이 죽고 막 다 같이 힘들고 막 그렇지 않단 말이야, 상황이.
네.
근데 올해 문서를 쥐면서 그러면서, 그리고 그동안 내, 그러니까 이게 시국이 코로나였잖아.
네. 네.
이 타격이 또 많았단 말이야. 이때 막 뭐 날려먹고 막 이런 것도 있어.
네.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다시 해. 다시 하라고.
음.
다시 내가 그, 고, 요때 이 말아먹었던 일들 다시 해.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 그래서 운기가 상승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기점이야, 기점.
음.
올해를 기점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기들이 있으니까 그걸 잘 이용을 하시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
네. 아, 약간 전환, 인생의 전환점 같은 느낌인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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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근데 이렇게 어 뭐가 들어오냐면은 단어가 좀 배신이란 단어가 들어와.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근데 아까도 그랬잖아. 좀 바람기가 발동할 수 있어.
네.
그러니까 어, 이게 눈에 들어올 수도 있고, 그것도 일종의 배신이잖아.
네.
그리고 내가 일했던 터전에서 그 이동을 한다는 거, 그것도 일종의 어떻게 보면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배신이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
네. 음, 어, 네네.
그래서 이분들이 나는 뭘 조심했으면 좋겠냐면은 인심을 잃지 말아라.
아,
그리고 의리를 지켜라. 의리를 지키고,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원체 사주 자체에 돈이 왕래하는 부분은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막 주구장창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지금 계속 몇 년 그러고 있었거든?
네.
근데 다시 올라가야지. 그리고 운기가 끊겼으면 끊겼다고 얘기를 하는데 끊기지 않았어. 그리고 요새는 백 세 시대잖아.
그쵸.
장난 아니야. 막 뭐 좀 더 지나면 백이십 세래. 하신 거거든?
네.
그래서 나는 뭔가 좀 뭐 지금 뭐 상대방 입장에선 배신 뭐 이런 느낌도 들기도 하겠지만 좀 내 인생을 좀 다시 살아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 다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음. 네네.
그래서 원래 기존에 했던 걸로 해가지고 다시 올라가는 것도 괜찮고, 새로운 직장 이런 것도, 그러니까 변화, 변동, 이동을 했을 때 내가 운기가 맞닥뜨려진다.
음.
좋다는 얘기야. 나쁘지 않아.
아.
좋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 그러니까 그거는 있어. 이렇게 어 주구장창 주구장창에서는 좀 벗어나라.
음.
그러니까 만약에 안 됐어.
네.
이게 안 되는데 계속 질질질질 끌고 가지는 마. 내가 아까 깨, 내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변화 변동이 들어와요. 이동수가 들어와요. 변화를 주면, 변화를 주면 거기서 나한테 이렇게 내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기점, 그러니까 그 포인트가 되는 거야. 근데 변화 변동 없이 지금 안 되는 거를 계속 주구장창 질질질질 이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되는 단어들이라는 거지.
아.
그러니까 포커스가 변화 변동, 이동, 전환, 뭐 이직 괜찮고 이런 부분들, 뭔가를 바꾸는 거 그런 것도 괜찮아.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이런 뭐 바람기 이런 부분들도 올라가기 때문에 어찌됐건 좀 이혼수, 그러니까 안 좋은 쪽으로는 이혼수도 들어와.
음.
이혼수.
네.
그리고 또 뭐가 들어오냐면은 집안 내에서, 가족 내에서의 사실 상문이 좀 보여.
음.
상문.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지만, 뭐 만약에 뭐 집안에서 뭐, 뭐 가족 내에서 누가 돌아가셨어. 뭐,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그런 거를 잘 극복을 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나는.
네. 아.
요런 거.
알겠습니다.
좀 짧지?
아닙니다. <laughs> 선생님 그러면 <laughs> 선생님 그러면 이 분들, 을사생 분들은 선생님 아까 인생의 좀 전환점 뭐 이런 부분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좀 짧은 것 같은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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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그게 말로 전환점인데 좀 운기 자체를 아 이런 운기는 좀 기대해봐도 좋다 싶은 분은 어떤 느낌이 좀 있을까요?
응.
뭐 사업은, 금전은, 횡재, 문서 많은데 그중에서 어떤 운이 좀 들어와서 기대해봐도 좋다.
응. 그 자기가 하는 일에서의 변화 변동, 이동수.
아,
이동수, 이동하는 거. 만약에 이동의 변화 변동의 제의가 들어왔어.
네.
나쁘지 않다는 거지. 나는 괜찮다고 보는 거지. 내가 아까 그랬잖아. 줄줄, 질질질질 주구장창. 그거는 좀 피해야 된다. 안 되는 거는 놔.
아,
그리고 다시 시작해. 그리고 여기 터전에서, 터전도 본인이, 그러니까 원체가 직성이 강한 띄어가지고 자기가 딱 느낌이 딱 올 거야.
네.
아, 이 터전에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이동을 하라는 얘기야.
아,
그러니까 주구장창 거기서 막 이게 뭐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버티면 되겠지. 사실은 버티면 되겠지의 기운이 아니야.
아, 학문에 매달리는 게 아니고.
음. 그러니까 내가 그러는 거야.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배신의 느낌이 들 수가 있어.
아, 네네.
근데 그게 나 살려면은 사실은 어쩔 수 없다는 거지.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변화의 포인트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변화 변동을 줘라. 그리고 자, 내가 아까 그랬잖아. 문서에, 문서에 있어서 내가 문서를 쥘 수 있는 기운이 있어.
네.
그리고 올해 성주잖아.
네.
성주기 때문에 성주에 문, 쥐는 문서는 나를 일으켜 세워주는 문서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아,
근데 그게 이제 하반기 때 그 운이 있어. 계속 이렇게 바람이 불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일적으로도 그렇고 이래저래 변화 변동의 기운이 계속 들어온단 말이야.
그럼 뭐 이직이나 사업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시도해봐도 되는, 아,
어, 나는 괜찮다고 봐. 그렇게 좀 제발 좀 해라. 문이 열리니까. 어, 문이 열린다 그래.
이게 왜냐면은 이 육십일 세라면은 거의 이제 뭐 좀 일반 회사에서는 거의 퇴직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이직은 좀 쉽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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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는 뭐 새로운 뭔가에 도전해보던가 새로운 뭔가를 시도해보는 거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응. 어, 그렇지. 어, 긍정적이야.
어,
그거를 막, 아이, 지금 뭐 운기 안 좋은데 그냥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게 아니라 새롭게 내가 뭔가를, 그러니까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막 이러고 계셨던 분들 꽤 있어.
네.
그러니까 요 몇 년 동안 말아먹고 좀 안 좋았던 분들은, 그러니까 그거 잘 못 일어섰단 말이야. 요 몇 년 동안.
네네.
근데 지금 하반기 때 어찌됐건 하반기잖아. 지금 벌써 움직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난 괜찮다는 거야. 그리고 하반, 지금 계속 못 움직이신 분들은 하반기 때 그 어떠한 포인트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내가 어찌됐건 너네는 움직여야 돼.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안 그러면 계속 그러고 있어. 이러, 이러, 이러고 되는 거. 그러고 계속 그러고 살고 싶으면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변화 변동을 주면 나한테 내가 다시 이렇게 잠재, 그러니까 이게 눌렸던 기운이 좀 눌려 있었던 거야. 직성도 눌려 있고.
네.
근데 그게 올라간다는 거야.
아, 좀 살아난다.
다시요. 살아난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뭐 내가 뭐 계속 뭐 말만 뭐 본인들이 움직여야 뭐 이거를 뭐 어떻게 하는데 지금 움직이지 마세요 이런 분들도 있잖아.
아, 그쵸.
어, 뭐 그냥 하던 거 그냥 계속 이렇게 지금 뭐 해도 되질 않아. 튀면 안 돼. 튀면 정마저. 막 이런 분들도 있는데 이분들은 움직여야 돼.
음,
움직이면 다시 살아나 뭐가.
아,
다시 기운이 막 이렇게 활력이 다시 살아나고 그렇게 하니까 제발, 그러니까 아주 작은 거 나 못 움직이겠어 막 이런 분들도 있어. 그래서 그 뭐라도 움직여. 이만큼이라도 움직여. 그러면은 거기서 콩콩물 떨어질 게 있다는 거야. 운기가 좋은 운기가 돌면서 내가 다시 이렇게 회복이 된다. 예전에 기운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좀 움직여 좀 이제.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또 모두가 또 같은 건 아니잖아요, 선생님.
<clears throat> 그지?
그쵸?
응.
사람마다 선생님 말씀처럼 움직이셔야 될 분도 있고, 아니면 좀 지금 하던 일 계속 하셔야 되는 분들도 아마 있긴 할 거예요. 그죠?
그런 분들은 확장이야. 응.
확장.
확장 또는 그 안에서 뭔가의 새로운 변화, 변화를 좀 주던지.
아.
그러니까 뭔가의 변화는 들어가야 돼. 변화는. 근데 요거를 그냥 변화 없이 주구장창해서 답이 나올까요?
아.
안 나와.
아, 뭐 요식업으로 따지면 뭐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다던가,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그, 그거에서 좀 확장해서 뭐 체인점을 늘리던가, 뭐 이런 식의 확장을 말씀하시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괜찮다는 거야, 나는.
음.
근데 지금 하던 터전에서 아, 우리 가게를 좀 이동을 해볼까요? 요것도 괜찮다는 거야.
아.
이런 변화, 변동, 이동수가 들어오고 자꾸 떠나고 싶다.
<laughs>
자꾸 막 나가고 싶고 집 밖으로도 막 나가고 싶고. 그러니까 나는 그거지. 그러니까 그 전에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어찌됐건 이 나이 때 이제 주부인데 막 내 직성을 누르면서, 왜냐, 왜냐 가족이 있으니까 내 직성을 누르면서 막 이렇게 살아오셨다 하지만 지금 뭔가 아, 나 뭐 새롭게 뭐 배워볼까요?
그쵸, 그쵸.
뭐, 뭐 직장에 또는 뭐, 어디 뭐 알바라도 뭐 해볼까요? 난 너무 괜찮다는 거지. 그랬을 때 다시 예전에 내 직성이 살아날 수 있다. 그래서 치고 나갈 수 있고 그걸로 해서 나한테 돈, 돈으로 해서 다시 돌아올 수 있다. 이런 운기가 있으니까 그냥 움직여.
음, <laughs> 알겠습니다.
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육십일 세 뱀띠분들 한번 알아봤는데, 네, 이분들의 좀 좋고 조심해야 될 게 딱 명확히 드러난 것 같기 때문에 네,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음. 음, 음, 음.
그렇다고 개인 차이는 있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선생님 마무리 인사 한 말씀 해주시고 저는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laughs> 잠 많이 잤잖아. 뱀이잖아. 이 그동안 겨울잠 잤다고 생각해. 자, 이제 봄이야. 봄이 도래하니까 이제 뭐 움직여. 그게 답이야. 여기서 뭐 막 더 크게 막 뭐 거기까지 갈 필요도 없고 우선은 움직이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저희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저희 또 다음에 새롭게 또 새로운 분들로 한번 알아볼 테니까 오늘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리고 저희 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